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이 겨울철 기부 온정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합니다. 고액 기부자마저 줄어들면서 어려운 이웃들은 유난히 추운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심신이 불편한 장애인 삼십여 명이 생활하는 복지시설입니다. 수영과 그림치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지만 운영비가 부담입니다. 해마다 겨울철이 되면 개인과 단체의 기부와 물품 기증 등 후원이 이어졌지만 올해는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싶어도 예산이 없다 보면 저희들이 그 생각만 있지 시행을 할 수가 없어요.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힘써야 되는데 예산이 없다 보면 저희들이 사업을 추진할 수가 없어가지고.
사랑의 온도계도 좀처럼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사십칠억 원을 목표로 이달 말까지 모금이 진행되고 있지만 고액 기부자까지 감소하면서 사랑의 온기가 예년 같지 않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모금액이 팔억 원가량 줄어들면서 사랑의 온도도 이십 도 낮은 육십사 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관광객 감소, 건설 경기 침체는 제주 경제를 위축하여 기부 문화에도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운 겨울 어려운 이웃들이 희망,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들이 온정을 나누어 주시면.
경기 침체 장기화로 온정의 손길마저 줄어들면서 생활이 어려운 이웃들은 유난히 추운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